홍성룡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2021년의 첫 회기인 299회 임시회가 이제 끝이 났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위안부 할머니들을 그 왜곡한 그 램지어 교수 그 후원했던 그 미쯔비시 불매 운동을 지금 전개하고 있고요. 또 시기적으로 지금 또 서울시장 선거 준비 하고 있고 또 틈틈이 민원도 챙기고 있습니다.
이번 제299회 임시회에서 많은 활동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친일 반민족 행위 청산 특별위원회, 정확하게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
그 기본적으로 친일 반민족 행위 청산, 그리고 우리 생활 속에 남아있는 일본어 잔재를 또 청산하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일제 상징물이 서울 시내 곳곳에 남아있다. 그래서 일제 상징물 청산을 <clears throat> 하자. 뭐 이렇게 해서 큰 틀은 일단 세 가지로 정하고 거기에서 세부적으로 또 많은 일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친일 반민족 행위 또는 이제 일본어 잔재들이 아직 이제 우리 가까이에 남아 있는 게 현실 아니겠습니까? 친일 반민족 행위 상황이 이제 어떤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그게 그 1949년도에 이승만 대통령이 반민특위를 해체를 하면서 일제 청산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상실했죠. 그 이후에 광복이 지금 76년이 지났지만은 아직도 우리 그 문화, 그 다음에 생활 곳곳에 일본 잔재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웹툰 작가라든지 또 위안부 할머니들을 왜곡한다든지 그 다음에 뭐 매춘부 활동을 했다는 말도 안 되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어가지고 많이 아쉽죠. 그래서 그러한 일들을 하나하나 청산을 해보자 라고 해서 이제 시작을 하고 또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우리가 이제 무의식 중에 사용하고 있는 일본어 잔재 청산도 지금 말씀하신 대로 중요한 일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요. 일본어 잔재 청산이 특별히 또 중요한 이유는 뭐라고 봐야 될까요?
우리 생활 속에 남아있는 이거 일본어가 우리가 외국어를 공부를 해서 만들어진 언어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본이 기획했던 게 우리 혼과 어를 없애려고 일본어 교육을 시켰기 때문에 그래도 광복이 76년이 지난 지금에도 우리가 모르면서 그걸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더 안타까운 현실이죠.
우리 삶 속에서 친일 반민족 행위 청산, 왜 필요하고 왜 중요할까요?
네. 1949년도에 반민특위가 했어야 할 일을 76년 이후에 지금이라도 시작하자. 그래서 저희들이 서울시 의회에서 반민특위 활동을 열심히 하면은 이게 이제 국회로 가야죠. 사실 국회로 가서 친일 반민족행위 청산에 관한 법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법을 만들 수 있는 마중물 역할을 갖다가 우리가 또 할 것이다. 그래서 종국에는 국민 통합을 위한 길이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또 이 곳곳에 보면은 지금 학교 같은 데 보면은 교가도 친일 행적을 했던 분들이 만든 교가, 동상도 또 어떻게 보면은 또 청산해야 되겠죠. 그래서 왜냐하면 그런 분들을 보고 또 배우는 청소년들이 있으니까 청소년들한테 또 왜곡된 역사가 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러한 또 상징물 청산도 또 매우 중요한 일이죠.
자, 마지막으로 위원장님 2021년 올해 계획 각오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친일 반민족 행위 청산의 원년이 되었으면 좋겠다. 예, 그래서 친일 반민족 행위를 청산하고 그다음에 이게 얼마 전에 램지어 교수 사태에서 보았듯이 유명한 또 대학 교수들도 또 두둔하고 있는 이런 분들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분들도 우리가 청산해서 이제는 앞으로 일제를 찬양하지 않고 우리 반민족 행위를 청산하는 그런 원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앞으로도 위원장님의 활동, 활약 저희도 기대를 하고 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